안녕하세요. 강남세란의원 김수연입니다. 오늘은 젊어지는 운동 이 탄에 대한 운동 가르쳐 드릴게요. 자, 먼저 여러분 마운틴 동작 아시죠? 산 모양처럼 만드는 겁니다. 천천히 머리서부터 척추 한 칸 한 칸 숙여서 땅을 짚으셨다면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시고 이 상태에서 쭉 뒤로 체중을 이동시켜서 어깨 넓이 사이로 목과 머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할 때 뒤쪽 다리 근육이 이렇게 구부러지거나 뒤꿈치가 들리지 않고 뒤꿈치를 완전히 붙인 상태에서 마운틴 동작을 해주셔야 다리 근육도 스트레칭 되고 어깨, 등, 어, 너무 시원하죠? 자, 이 상태 조금 더 변형해 볼까요? 자, 앞으로 나아가면서 하나, 둘, 마운틴 다시 다섯. 자, 이때는 복근도 이용하고 다리 근육도 트레이닝하면서 어깨까지 완전히 하나의 동작으로 모든 관절을 유연하게 하고 근력을 최대로 활동하게 하기 때문에 심박수가 매우 빠르게 작동할 겁니다. 혈류량을 유도하기 위한 동작이죠. 자, 천천히 다시 제자리로 올라올 때는 아래 허리서부터 해서 마무리. 자, 심장이 두근두근 땀이 나시죠? 여러분들 조금 젊어지셨습니다. 이어서 다음 동작 갈게요. 지금 하실 동작은 누워서 다리, 그다음에 복근, 그다음에 어깨까지 운동하는 건데요. 어깨는 되게 round shoulder, 여러분들 어깨가 이렇게 구부정하고 머리가 앞쪽으로 나오신 분들 잘 따라 하시고요. 앞쪽 가슴 근육이 이완되고 등 쪽 근육이 발달되어야 어깨가 펴지고 소위 멋있고 당당한 자세, 일자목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이 들면 제일 고민되는 거 어디죠? 복부. 복부에 있는 이 아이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복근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골반과 다리의 정렬 상태에 맞추기 위해서 고관절에서 어, 다리까지 연결되어 있는 아래 다리 근육, 앞쪽과 옆쪽, 뒤쪽, 그다음에 골반에서 허리까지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들을 동시에 사용할 겁니다. 자, 누워서 할 겁니다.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만세. 팔을 위로 쭉 올려주시고 이때 다리를 올리면서 팔이 같이 올라올 겁니다. 팔이 올라올 때 날개뼈 있는 데까지 상체를 들어주시는데 상체를 드는 근육은 목 근육이 아니고 바로 복근이에요. 배 근육으로 상체를 들어 올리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만세에서 다리 들면서 상체 들고 내리고 다시 상체 들고 내리고 견관절 유연하게 하면서 복근과 다리 고관절도 유연하게 하죠. 좌우 열 번씩 반복하시면서 유지하는 시간을 점점 늘려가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복근, 고관절, 다리 뒤쪽, 엉덩이, 견관절, 앞쪽, 가슴 근육 모두 사용하는 텔로미어가 길어지는 운동 배우셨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이 운동 하루에서 십 분, 십오 분 이상 반복하시면서 조금 더 젊어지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